야, 저 아저씨 여기서 만나네. <laughs> 와, 씨. 아니, 한동안 못 봤는데 스타일 좀 바뀌셨네, 이분들. 에? <laughs> 또 루이비통 가방 또 들고 다니네, 저거. 아, 미치겠다, 저 아저씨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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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이 스타일 나시네, 이분들. 여전하시네. 야, 진짜, 씨. 안 쪽팔린가? <laughs> 아, <laughs> 따라가야지. 뭐야, 뭐 봐. 요즘 무슨 누가 지도를 봐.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일로 와봐.
아, 예?
일로 와봐.
아, 예. <laughs> 아, 무서워, 무서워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무서워요. 죄송해요. 아, 저번에 제가 영상 찍어 올려가지고, <laughs> 아, 근데 너무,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, 아우, 와, 장난 아니다.
야, 너 일로 와봐.
예.
네가 뭐 저 동네 놈들인가 뭐 거기 네가 울렸어?
아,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저 혼자 보기 아까워가지고 제가 올렸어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일로 와봐.
아, 예, 예. 아, 예, 예.
어, 새끼야.
죄송합니다.
야, 네가 울렸어?
예, 예. <laughs> 제가 올리기, 아, 죄송합니다.
내가 물어보자. 야, 내가 물어보자.
때리지 마세요. 때리지 마세요. 안 아파요. 안 아파, 안 아파. 예?
야, 네가 울렸어?
예, 예, 예.
야, 너 때문에 지금 지하철을 못 타잖아. 놈아.
아, 예. 죄송합니다. 예.
어?
예, 예.
야, 진짜. 야, 너 때문에 지하철을 못 타. 동네 놈들인가 새끼들인가 그 새끼들 때문에.
아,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.
근데 왜 또 찍어?
너무 너무 웃겨. 예?
왜 막 찍으시면 안 되죠.
뭐라고요?
그래 찍으시면 안 된다고요, 이렇게.
아, 예, 찍어, 찍어. <laughs> 어떻게, 말투가 왜 저러죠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가지고, 이거 좀 약간 이거 정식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 예, 예.
야, 야, 놀러 와봐.
예? 예?
근데 씨발 내가 지금 옷 입은 게 이게 지금 얼마친지 알아 이거?
아, <laughs> 또 큰 거 신으셨. 아니, 발 좀 신발 사이즈 맞게 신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예?
너 뭐라 했어?
아, 예? 아, 아니, 신발 사이즈를 조금 맞게 신으셔야 되지 않나요? 예?
이씨.
아, 때리지 마세요. 안 아파요, 안 아파.
아, 진짜 씨.
오늘 구찌 모자 안 썼네요?
그거 팔았어.
아, 아, 그 짝퉁 아니에요?
뭐라 했냐?
짝퉁, 아, 짝퉁 아니냐고.
뭐라 했어? 잠깐만 기대봐.
예?
기대봐.
예. 조금 아팠어요. 예.
좀 아팠어?
예, 조금 아팠.
놈아 정신 안 차릴 거야?
<laughs> 가까이 보니까 너무 웃기다.
중심 안 잡을 거야?
죄송해요. 아니, 근데 죄송하지만 이 모자는 보세 같은데, 어?
루이비통.
아, 오, <laughs> 좀 번져 있는데요, 사장님, 이거?
루이비통. 야, 야.
보드마카로 그리지, 예?
너 지금 뭐라 그랬어?
보드마카로 그리신 거 아니냐고.
자, 기대봐.
예? <laughs> 좀 아파요.
야, 승질 뻗치게 하지 마.
예, 예? 예. 아, 근데 생각보다, 뭐야, 이거? 람보르기니 타세요?
너 이거 알아?
아, 람보를 왜 몰라요?
너 이거 알아?
남자들 상징인데, 람보, 와, 람보를 근데 목걸이네요? 차키인가? 좀 만져봐도 되나? 와, 진짜 람보.
아, 야, 아이씨.
아, 아니, 저기, 버버리, 저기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는데, 버버리 형님께서는, 제가 모자 이거 뭐야?
버버리.
버버리라고요, 이게?
버버리.
잠깐만요. <laughs> 보드마카잖아요. 형님, 이거 보드마카잖아요, 형님.
아, 이걸 리미티드 샀어?
Limited, limited.
아, 리미티드예요?
아이, 뭘 아냐, 너가.
<laughs> 미치겠다, 이 형님들.
어이, 꺽다리.
예? 아, 야, 야, 그만 때리, 아, 안 아파요, 안 아파요.
씨발놈아, 야, 야, 야.
욕하지 마세요. 아, 욕하지 마세요. <laughs> 욕하지 마세요. 잠깐만.
야, 야.
어? 우와, 롤렉스다. 오, 형님, 이거 롤렉스예요? 롤렉스 찐이에요, 이거?
찐이지, 이 새끼야.
와, 형, 뭐가 찐이고 짭인지 모르겠네. 뭐야, 이거? 어? 구찌다. 요번에 나온 거, 어? 이거, 이 짭이 있네. 이 짭 없을 텐데, 이거.
야, 니 자꾸 오해 사게 할래?
예?
뭐 짭?
짭.
짭?
짭.
잠깐만 와봐.
예.
아우, 나,
저거 뭐야? 골든구스네, 이 형님.
아, 이거 큰일 났네.
뭐야, 뭐야, 뭐야.
예, 예, 그래.
아, 밑창 떨어졌잖아, 이 새끼야.
아,
<laughs> 저보고 그랬어요. 씨, 아, 형님. 아, 아파, 아파.
아, 이거 본사 가서 골든구스, 본사 가서 AS 맡겨.
아니, 신경 쓰지 마세요.
어?
AS 돼요?
네?
아, 큰일 났네.
아, 이 새끼 이거 짭이네.
그러니까 짭 같은데?
아, 아니요!
너 이 새끼 이거 짭이잖아, 이 새끼야.
어디, 어디.
아이씨.
아, 이 새끼 짭이네, 이거.
뭐야, 이거?
아.
야, 이거 뭐야, 이거.
바자? 바자, 이거, 아, 이거 무신 사건에, 이거. 아, 보드마카 맞잖아요.
야, 짭, 짭. 아씨, 짭. 아씨. 야, 짭 사지 말라 했지.
아, 저 아니에요.
어? 짭 사지 말라 했지.
저 아니에요. 아이씨, 이발.
아, 진짜, 씨.
아, 죽겠네, 이거 어떡하지, 이거.
아, 신발이.
야, 이거 왜 자꾸 때려지냐, 이거. 아, 진짜, 씨.
골든구스 막 뜯어도 돼요, 이거?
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
골든구스 막 뜯어도 돼요, 이거?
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
아, 일단 여기다 넣어. 아, 야, 오늘 동명 왔다가, 여기 센터 어디냐? 서비스 센터 어디야? 어? 아, 롯됐다, 진짜, 씨.
<laughs> 저기, 뭐, 오늘,
너 새끼 너 만나니까 안 되잖아, 이 새끼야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예.
아, 야야야야.
그만 때리세요. 아, 진짜. 아, 화나신 건 알겠는데, 아, 죄송해요, 진짜. 아니, 근데 뭐 유명해져서 좋잖아요. 저 뭐야 이거?
오!
구찌다. 구찌예요? 찐이에요 이거?
찐이지 새끼야.
아, 나 모르겠다. 이분들 다 거짓말이지 진짜인지 모르겠다.
너 차 있냐?
아니요, 아니요. 지하철인데. 뭐야 이거? 벤츠, 뭐야 이거? 도날드 덕이에요? 도날드 벤츠.
이 디즈니 한정판.
아니, 근데 예전부터 묻고 싶었는데 벤츠 차키가 있는데 왜 지하철을 타고 다니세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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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따라올라, 따라와, 와, 멀리 가지 마라.
예. 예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예. 아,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? 바로 앞에. 예. 예, 예.
환경 보호 새끼야.
아, 탄소 배출 때문에요?
그래 새끼야.
아, 따뜻하시네요.
환경 새끼야.
환경.
환경.
알겠습니다, 형님.
알았어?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알아들어?
예, 형님.
환경 새끼야.
예, <laughs> 알겠습니다, 형님. <laughs> 형님, 안경 쓰세요, 빨리. 아우, 좀 그렇다.
두 번 얘기하지 마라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일자만 해.
예, 예.
환경 새끼야, 환경.
<laughs> 아우, 너무 못생겼다. 너무 못생겼다. 아, 저 형 괜찮으세요? 이 신발 계속 만지시는데?
야야야. 아, 이 새끼 왜 낙엽 흘렸냐.
아, 밑에 뜯어주고.
야야야, 이거 아.
낙엽을, 아, 이거 중국에서 그렇게 많이 보수하시던데?
야,
중국 분들이, 예?
너 명품 좋아해?
아, 좋아하죠, 예.
아니야, 좋아해, 안 좋아해?
좋아하죠, 예. 뭐예요?
이제 카메라 꺼봐.
카메라? 아, 예. 껐어요. 껐어요.
아, 형이 좋은 사이트 알고 있어.
예.
어?
좋은 사이트?
좋은 사이트 알고 있어.
예, 예.
아, 그거 알려주게?
아, 어제는 이 새끼 때문에 우리가 약간 유명해졌으니까 유명한 사이트 알려줄게.
응. 예, 예, 예.
거기 가면은 너 명품 뭐 좋아해?
예. 뭐, 저 구찌도 좋아하고, 루이비통 좋아하죠. 예.
뭐 보통 100만원짜리잖아.
예, 예, 예.
거기 가면은 한 10만원이면 산다.
예. 100만, 그, 짝퉁이네, 짝퉁?
목소리 낮춰, 개새끼.
아, 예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야, 목소리 낮춰.
예, 예. 예, 예, 예.
돼지기 싶어?
아, 드실 것 같진 않은데, 예, 알겠습니다. 예.
근데 뭐라 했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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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예.
싸게 그 사이트가 있어.
예, 예, 예.
내 아는 친한 형이 운영하고 있어.
아, 진짜요?
거기 가면 포인트 1000점 줘. 그럼 벨트 하나 공짜야.
아, <laughs> 네, 좋네.
알았어?
네, 알겠습니다.
포인트 1장 1000원이야. 1000원.
오, 예, 예, 예.
알아들어?
예, 예, 예.
내가 이거 너 인터넷 할 줄 알지?
인터넷이요? 예.
네.
발음을 좀 명확하게 좀 해주세요. 발음이 잘 안 들려서. 네?
두 번 얘기 안 한다.
예, 예, 예.
포인트 딱 100점 주거든?
예.
그럼 10만원 주는 거야. 반지 이런 거 살 수 있는 거야. 어? 반지 이런 거 살 수 있는 거야.
예, 예, 예.
알았어? 이거 크롬하츠 거야. 알았어?
예, 오늘 그러면 오늘 같이 좀 형님들이랑 좀 같이 다녀도 될까요? 카메라는 안 켤게요.
너 또 괜히 이상한 뭐 동네 놈들인가 뭐 놈들인가 그 새끼들한테 올리지 마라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
나 지금 세 번 얘기했다.
약속하겠습니다. 예.
세 번 얘기했어.
예, 알겠습니다.
네 번 얘기했다.
예, 약속하겠습니다.
다섯 번 얘기했다.
예, 약속하겠습니다.
지금 여섯 번 얘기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그만하세요.
야, 회원가입해.
예?
회원가입.
아, 회원가입이요? 예, 알겠습니다.
아, 형은 포인트 받잖아.
예. 예.
마스크 구찌 거 사.
구찌예요, 이거?
구찌야.
아, 구찌네.
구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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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구찌 알지? 구찌. 구찌.
네.
구찌.
네.
구찌.
형님, 죄송한데 혹시 아, 구찌, 구찌.
구찌.
아니, 근데 제 개인 소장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냥 잠깐 촬영을 해도 될까요?
알았어, 그럼 그렇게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잘생겨 찍어.
<laughs> 예, 예.
포인트, 이 포인트 사는 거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가보시죠.
알아들어? 알아들어?
예, 예, 예.
알아들어?
알아들었어. 예, 예, 예.
알아들어? 알아들어?
아, 그만하세요.
아, 추워.